일용할 양식, 백성을 대신하여 참회하는 에스라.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일 월요일. 에스라 구십일 십오. 찬송가 백구십 장 통일 백칠십칠 장. 요절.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에스라 구 장 십 절. 스룹바벨과 함께 일 차 귀환한 사람들이 오만 명이었습니다. 그들은 성전을 재건했습니다. 그런데 그 후손들의 삶은 하나님 보시기에 역겨운 삶이었습니다. 성전이 세워진 지 오랜 세월이 지났지만 에스라가 예루살렘에 도착하여 보니 기가 막혔습니다. 성경 본문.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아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헷 사람들과 브리스 사람들과 여부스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모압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과 아모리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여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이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자가 사로잡혔던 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다 내게로 모여오더라. 내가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기가 막혀 앉았더니 저녁 제사를 드릴 때에 내가 근심 중에 일어나서 속옷과 겉옷을 찢은 채 무릎을 꿇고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들고 말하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서 감히 나의 하나님을 향하여 얼굴을 들지 못하오니 이는 우리 죄악이 많아 정수리에 넘치고 우리 허물이 커서 하늘에 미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때로부터 오늘까지 우리의 죄가 심하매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와 우리 왕들과 우리 제사장들을 여러 나라 왕들의 손에 넘기사 칼에 죽으며 사로잡히며 노략을 당하며 얼굴을 부끄럽게 하심이 오늘날과 같으니이다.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얼마를 남겨두어 피하게 하신 우리를 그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눈을 밝히사 우리가 종노릇하는 중에서 조금 소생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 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에스라 구십일 십. 본문 관찰. 일. 에스라는 예루살렘 사람들의 삶을 보고 어느 정도로 충격을 받았습니까? 일 절에서 사 절. 이. 에스라가 하나님께 나아가 이스라엘의 어떤 죄를 자복했습니까? 오 절에서 십오 절. 일. 기가 막혀 앉은 에스라. 에스라 일 절에서 사 절. 에스라는 방백들의 보고를 듣고 기가 막혀 앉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신명기 칠 장 삼 절 이방 사람들과 통혼하여 거룩한 자손으로 혼혈족이 되게 하였습니다. 이 절. 이는 곧 바로 우상숭배로 이어졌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런 죄를 짓는 일에 지도자와 고관들이 앞장선 것이었습니다. 에스라는 그 일을 듣고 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았습니다. 삼 절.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떠는 사람들이 그들의 죄 때문에 에스라 앞으로 나왔습니다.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볼 때 참으로 기가 막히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유일한 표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말씀을 멀리하면 타락한 세상에 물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의 가치관을 따라 살며 그들의 삶을 본받게 됩니다. 죄를 지으면서도 죄인 줄을 모릅니다. 우리 하나님은 마음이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떠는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 이 절. 우리는 말씀에 근거하여 세상을 바라보고 영적인 분노를 느껴야 합니다. 불의를 보아도 분노와 슬픔이 없다면 신앙 양심이 죽은 것입니다. 이. 백성을 대신하여 참회하는 에스라 오 절에서 십오 절. 에스라는 근심 중에 하나님께 나가 회개하며 기도했습니다. 백성들과 열조의 죄를 생각하면 부끄럽고 낯이 뜨거워 하나님께 얼굴도 들 수 없었습니다. 육 절 칠 절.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멸망했다가 이제 겨우 조금 소성하게 하셨는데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으니 할 말이 없었습니다. 팔 십. 하나님께서 긍휼로 소수를 겨우 남겨두셨는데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가증한 죄를 짓고 있으니 어찌 진노하지 않으시겠느냐고 탄식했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에스라는 하나님께 죄를 자복하고 긍휼을 구했습니다. 우리는 기가 막히는 현실 앞에서 절망하고 좌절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현실을 부정하거나 좌절해서 안 됩니다. 참담한 현실을 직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참회해야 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십니다. 우리가 사는 유일한 길은 죄를 자복하고 돌이키는 것입니다. 요엘 삼 장 십삼 절. 기도. 주님, 제가 하나님의 역사를 섬기다가 기가 막혀 주저앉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먼저 양들의 죄를 대신하여 마음을 찢어 회개하겠습니다. 한마디. 거룩한 분노와 애통하는 기도.